안녕하십니까. 날씨온 송예림입니다. 해상에는 풍랑예비특보가 발표되었습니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는 낮에, 제주도 앞바다의 동부와 남부는 오후에 발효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또 오늘과 내일 전해상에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해상에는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시간별 먼바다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오전 남해와 서해를 중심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만 비가 이어지겠는데요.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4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구름이 조금 끼는 동해 중부를 제외하고는 전해상 맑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여전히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도 동해 중부만 구름 조금 끼고 전해상 맑겠습니다. 물결은 낮아져 최고 2.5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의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 제주 앞바다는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1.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구름만 많이 끼겠는데요. 물결은 높아져 최고 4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맑아지겠고 물결도 조금 낮아져 최고 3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맑겠고 물결은 더 낮아지겠습니다. 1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해상의 중기예보입니다. 17일 목요일부터 18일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19일 오후와 20일 오전 사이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물결은 최고 3m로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